자, 금박당의와 금박 치마를 마무리했습니다. 주변에 좀 지저분한 건 양해를 부탁드리고요. 자, 요렇게 멋스럽죠? 우리 텐 류한테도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. 자, 이런 식으로 고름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고름 폭의 두 배 정도 이렇게 고를 매셔가지고 가지런히 내리면 당의와 기장이 거의 비슷하거나 조금 길게 또 조금 짧게 하셔도 돼요. 요 기장으로 하시고 막 이렇게 너무 길게는 하지 마시고 고름 기장 그 정도 하시고 여기에 더 첨부를 한다면 거들지, 흰 거들지 달아주시면 더 깔끔해지겠죠. 그리고 요런 눈물고름이나 장식고름 요것도 이렇게 앙증맞게 달아주시거나 조금 길게 아니면 폭을 조금 넓게 달아주셔도 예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거기에 이제 노리개를 더 하셔도 되고 요런 패치가 있어요. 요런 패치는 이제 다양하게 많은데 이제 한 네 가지만 골라봤어요. 이렇게 용 문양의 금, 용보 같은 경우는 어, 이런 금박 문양에 맞춰야 돼요. 그래서 이걸 아무데나 다는 게 아니고 이건 옛날에 그 조선시대 그 신분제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금이 저기 봉황이나 용 문양이 있으면은 이런 용보를 달아주셔도 돼요. 요즘엔 이런 거 상관없이 달아주기도 하시 저기 달아드린 주는 분들이 많긴 하는데 그래도 가급적이면 음, 이런 문양을 따지셔가지고 이런 패치를 붙여주셨으면 하고요. 그리고 요렇게 이런 수복 문양이나 이런 문양에는 이런 꽃보, 꽃보 같은 거 이렇게 또 이렇게 쌍악 같은 거는 붙여도 되겠죠. 요건 쌍악은 물론 이제 남자들이 많이 붙이긴 했는데 여자도 많이 붙였어요. 그래서 요거 쌍악이나 아니면 꽃 문양 요런 식으로 해서 꽃 문양 좀 더 큰 거 있으면 꽃, 또 꽃 문양 큰 걸로 해서 요렇게 장식을 해주면 또 예쁠 것 같습니다. 이상입니다. 수고하셨어요.